오늘 참된 힘을 회복합시다. 네. 오늘 제목이 참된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난주에는 옛 틀을 깨고 새 틀을 준비하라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오늘은 그 다음에 그것이 뭐냐면 우리 본부 메시지라고 한다면은 우리 교회 자체 메시지는 전도자의 응답입니다. 우리가 한번 점검을 해보기 위해서 지금 2020년도 더 큰 응답 받기 위해서 우리가 점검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자의 가장 큰 응답이 뭐냐? 뭘 얘기하는 거죠? 응답 중에 응답이 뭐냐 이거예요. 그래서 다른 힘을 얻는 것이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매주마다 교회 올 때마다 저거 안 봐요? <laughs> 전도자의 응답. 다른 힘의 전도자의 응답, 다른 힘을 얻어야 돼요. 이 힘을 얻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왜 이 힘을 얻어야 되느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뭐를 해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증인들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힘으로다가 모든 세상의 인생에 답을 주라 이거예요. 그 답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 답을 줘라 이겁니다. 그러려니까 이 세상적인 힘이 필요하지만은 이 세상 힘 가지고는 안 된다 이겁니다. 세상 힘으로다는 절대 불가능해요. 바울이 아덴에서 전도를 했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실패한 현장이 뭐냐? 아덴입니다. 아덴은 철학의 도시요, 학문의 도시거든요. 그런데 거기 가서 뭘 얘기하느냐면은 너희들이 모르는 다른 신이 있다 그랬어요. 다른 신, 그리스도다. 철학적으로다가 그들을 설득하려고 한 거예요. 설득이 되는 게 아니에요. 전도는 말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실패하고 다시는 내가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것 말하지 않겠다. 이렇게 바울이 고백을 합니다. 다른 것 가지고 안 돼요. 세상 힘 가지고 안 돼요. 세상에 어떠한 것, 세상에 많은 학문이 필요하고, 그렇죠. 세상에 어떠한 기능도 필요하고 세상의 성공, 이게 필수입니다. 그러나 이것 가지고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완전한 답을 얻어야 됩니다. 이 답을 얻지 못하면은 늘 어렵게 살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믿음이 안 들어오면요, 자꾸 다른 것, 반대 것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무너집니다. 뜻대로 안 되면은 자꾸 무너지는 거예요. 답이 없이 열심히 수고하고 애썼는데 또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탑이 그래서 무너진 거예요. 열심히 해서 멋지게 그냥 탑을 쌓아 올라가는데 무너져 버렸습니다. 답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에 대학교 교수가 되고 의사가 되고 판검사가 되고 그래도 답이 없으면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이 힘을 얻고 우리는 내가 답을 얻고 응답받는 걸 넘어서 여기에 증인되기 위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예요. 이 힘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해서 첫 번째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답을 줄 수 없다는 영안이 열려져야 돼요. 이게 보여져야 됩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답을 줄 수 없다는 것. 그러면 두 번째입니다. 뭐가 나오냐? 진정한 세상의 해답 중에 해답은 뭐냐? 그리스도다. 세상 것 어떤 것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는 그 해답이 뭐냐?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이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자에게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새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이 자에게 힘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나오느냐? 결론이 나옵니다. 세상 것 가지고는 답이 안 돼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최고의 교육. 그래서 지금도 뭐냐면 이들의 교육을 흉내내는 단체가 많잖아요. 유대인은 최고의 교육으로 완전히 최고의 성공으로 갔습니다. 이들은. 어느 정도냐? 전 세계 인구의 2%밖에 안 되는데 그들이요, 노벨상 3분의 1을 가져갔어요. 그뿐만 아니라 그들은요, 저 세계적인 최고의 강대국 미국의 경제를 완전히 장악해버렸습니다. 경제뿐만 아닙니다. 정치까지 모든 거 다 장악했습니다. 그런데요, 진짜 문제는 여기서 다 일어났습니다. 세계적인 문제는 여기서 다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다 발생했어요. 중동 전쟁의 중심이 어디입니까? 여기입니다. 유대인들입니다. 공산주의를 만드는 칼막스가 누구냐? 유대인입니다. 홀로코스트 대학살 당했던 민족이 뭐냐? 유대인입니다. 전 세계에 다 흩어졌던 민족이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이단, 안식교와 여호와의 증인, 모슬렘의 뿌리가 구약 사상에서 온 겁니다. 이들이 가지고 있는 구약 사상 갖고 있거든요. 신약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 아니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지구상의 모든 문제가 다 여기서 시작이 됐다고도 과언이 아니에요. 전 세계를 석권하고 있는 나라가 유대인들이거든요. 3단체 보이지 않게 전 세계를 움직이는 그 단체가 유대인입니다. 뉴에이지, 프리메이슨, 이거 움직이는 단체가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절대로 그들이 답을 줄 수 없는 거예요. 왜요? 오히려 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 아니라고 죽여버렸어요. 우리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잖아요. 아니라고 죽여버렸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유대 교육이라 할지라도 절대로 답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방황하는 겁니다. 자, 봅시다. 역사상 최고의 국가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답을 못 줬어요. 이집트, 애굽이죠. 전 세계를 움직였던 나라 애굽, 결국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맞죠? 블레셋 무너졌습니다. 그렇죠. 아람, 아수르, 바벨론, 로마 다 무너졌습니다. 강대국들 다 무너졌어요. 왜요? 그들이 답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세계 최고의 지식인들이라든지 지금 정치인들이라든지 이 사람들이 세계의 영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답을 줄 수가 없었어요. 프랑스의 나폴레옹이라는 사람이 결국은 세계를 다 정복하려고 했는데 실패해가지고 저 세인트 헬레나 섬에가 유배돼가 있잖아요. 그 사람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저 바람 소리는 인생의 한숨소리요. 저 바닷물은 인간의 눈물이다 그래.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무력으로 세계를 정복하려고 했는데 한 평의 땅도 차지하지 못했다. 그런데 예수는요, 사랑이라는 이 글자 하나 가지고 전 세계를 정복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최고의 작가들 한번 죽음을 연구해 보세요. 톨스토이라든지. 톨스토이 정신병 돌아가지고선 그래서 역전에서 거지를 노릇 하고 있는데 노숙자가 됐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못하죠. 헤밍웨이, 모파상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모르면 우리도 똑같이 실패를 반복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자꾸 점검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 2020년도를 우리가 준비하기 때문에 2020년도는 우리가 제1, 2, 3 RUTC의 응답이고 우리 교회는 치유와 서밋의 응답으로. 그러니까 이게 열려져야 돼요. 세상 어떤 것으로는 답은 안 된다. 필요하지만 답은 안 된다. 그러면 해답 중에 해답은 뭐냐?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그리스도입니다. 왜 그리스도를 구약에 그토록 예언하고 신약에 기록한 이유가 뭐냐? 아무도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인생의 근본 문제가 뭡니까? 근본 문제가 뭡니까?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 떠났습니다. 이게 문제예요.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만들었어요. 이게 창세기 1장입니다. 성경의 1장, 창세기 1장 보세요. 그게 뭐냐? 창조의 원리를 설명한 겁니다. 물을 만들고 거기다 고기가 살도록 고기를 넣었어요. 땅을 만들고 씨 맺는 채소들을, 열매 맺는 채소들을 만들었어요. 채소와 나무, 식물을 만들었어요. 공중과 하늘을 만들어 놓고 새를 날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게 창조의 원리예요. 물고기는 어디서 살아야 돼요? 물에서. 왜? 물 떠나 왜 죽습니까? 여러분들은 물속에 왜 들어가면 죽습니까? 창조의 원리가 물고기는 물에 살도록 만드는 거예요. 나무는 땅에 뿌리 박고 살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 뿌리가 뽑히면 죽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돼요. 근데 하나님 떠났어요. 그 떠난 이유가 뭐냐면 죄 때문에 떠난 겁니다. 그래서 뭔 게 저주입니다. 하나님 떠나니까 이제 이때부터 불행이 시작이 돼버린 거고 죄로 인해 가지고 저주받은 거예요. 창세기 3장에 보세요. 땅에는 엉겅퀴가 돋아나고 가시덩굴이 돋아나고 종신토록 땀 흘려야 땅의 소산을 먹으리라. 그것뿐이 아니잖아요. 여기서 모든 문제 다 왔습니다. 저주받아가지고. 정신문제 어디서 왔느냐? 창세기 3장에서 왔어요. 하나님 보고 두려워서 숨었다고 돼 있잖아요. 두려움, 불안, 불안하고. 이게 정신문제거든요.
육신 문제 어디서 왔습니까? 여기서 왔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저주받아서 온 거예요. 그렇죠. 엉겅퀴도라 가시덩굴이더라고. 그렇게 힘들고 종식도로 땀 흘려 땅에 솟아는 먹으리라. 그 힘든 거예요, 인생이. 여기서 온 겁니다. 그렇죠. 가정 문제 여기서 왔어요. 자녀들 문제 여기서 왔어요. 창세기 3장에서. 부부 문제 어디서 왔습니까? 여기서 왔어요. 하나님이 여자를 만들어줬어요. 아담이 뭐냐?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그랬는데, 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 왜 저 여자 만들어줬어요? 저 여자 만들어서 내가 선악과 따먹었잖아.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원망하고 여자 원망하고 하나님 만들어준 저 여자, 그렇게 했어요. 성경에 다 왔어요. 사회적인 문제 여기서 왔어요. 저주받아서 그래요. 성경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렇게 저주받게 되고 범죄하게 된 이유가 뭐냐? 이 사단이 들어온 거예요. 에덴 동산에. 에덴이라는 것은 최고의 행복의 동산이거든요. 왜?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 도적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다 인생이 잡혀버린 거예요. 이걸 운명이라고 그래요, 사람들은요. 그렇죠. 그리스도라는 이 의미가 뭐냐? 그리스도라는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 이런 뜻이에요. 기름 부어 세운 세 가지 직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게 누굽니까? 그리스도가 하나님 떠난 인생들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설명하는 이 직분이 선지자예요. 죄 문제를 해결해서 구약에는 백성들의 죄를 다 양과 소, 염소에 다 전가해가지고 죽여버리고 죄 용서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이 의식을 행하는 자가 제사장입니다. 사단은 세상의 어떤 권세를 가지고 이길 수 없기 때문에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오신 거예요. 요 세 가지 직분을 그리스도라고 하는 겁니다. 기름 부어 세워진 세 가지 직분이 있어요. 선지자, 제사장, 왕을 기름 부어 세웠어요. 이 직분이 누구냐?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누굽니까? 공자입니까? 그리스도가 누굽니까? 석가모니입니까? 아니면 그리스도가 마리아입니까? 성경에서는 이 그리스도가 바로 누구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모든 해답을 얻어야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겁니다. 이게 증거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전했던 내용이 뭐냐? 너희가 죽인 예수가 그리스도라. 이거 증거하는 거예요. 바울이 예수님 핍박하는 자리에 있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고 나서 사도행전 9장 22절에 유대인들을 향해서 얘기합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아니라 죽였잖아요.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걸 증거합니다. 이게 답이에요. 모든 문제 해결 끝입니다. 이거를 믿을 때 여러분들이 뭐가 생기냐? 힘이 생기는 겁니다. 구원받은 자에게 하나님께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니 1장 1절에 보니까 데오빌로 내가 먼저 쓴 글에는 그랬어요. 먼저 쓴 글이 있는데 먼저 쓴 글이 뭐냐? 이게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에서 내용이 뭐냐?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이거를 증거한 겁니다. 누가복음 1장부터 24장까지의 모든 역사, 예수님의 그 행적을 기록했는데 그 결론은 뭐냐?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걸 기록한 거예요. 이 사실을 믿는 자들을 예수님께서 감람원이라는 산에 모여서 40일 동안 뭘 설명했다고 그랬습니까? 사도행전 1장 3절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얼마 동안? 40일 동안 설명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의 모든 문제 해결이라는 이 사실에 해답을 낸 사람들이 운명에서 끝나는 거고 영적 문제가 해결되는 거고 이 사람들에게 새 힘을 주십니다. 영접하는 순간 모든 운명에서 해방된 사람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여러분들 약간만 기도해도 흑암의 세력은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랬어요. 흑암의 세력이 무너져야 되는 거예요. 사단의 권세가 무너질 때 그때 뭐가 이루어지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자들에게 천사를 파송하시고 흑암의 세력을 꺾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이 응답을 누리도록 하나님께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이걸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한 것이 뭐냐? 이 세상에는 사단의 존재가 아직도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는 사단이라는 존재가 사람들을 지금도 멸망길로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힘이 필요해요. 그래서 약속한 것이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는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단 말입니다. 이거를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어요. 이게 사도행전 1장 14절입니다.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했을 때에 오늘 여러분들이 읽었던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까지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능력이 그들에게 임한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진짜 힘을 얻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바람이라는 것은요, 불 났는데 바람 불어보세요. <laughs> 바람이 한번 불어보세요. 강풍이 한번 몰아쳐보세요. 산불 나면 산불 잘 제대로 못 끄는 이유가 있죠. 강풍이 몰아치지. 그게 힘든 거예요. 강풍이 몰아치면. 근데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 역사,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그 능력을 이해하는 겁니다. 이 능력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이 능력을 회복하고 2020년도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받아 누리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과거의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이제는 뭐냐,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새롭게 힘입고 나가는 겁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말씀하셨잖아요. 뭐라 그랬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하리라? 쉬게 하리라. 그러면서 얘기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워라. 내 짐은 쉽고 가벼움이라. 내 짐 내려놓고 주님이 주신 짐을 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가벼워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여러분들이 힘들지 않고 살아간다 이런 얘기예요. 문제 없는 게 아니에요. 짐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힘이 있으면은 그 짐이 아무 문제가 안 돼요. 고집사님 여기 가방 있는데 저거 우리 다은이한테 주면은 무거워서 아마 질질 끌고 갈 거예요. 왜? 힘이 없으니까. 근데 고집사는 막 간단하게 딱 미고 막 뛰기도 하고 그러지. 힘이 있으면 돼요. 그 능력을 힘이 입으면은 문제가 문제 안 되는 거예요. 요셉이 노예로 갔는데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문제가 안 됐어요. 오히려 노예로 가서 누렸다니까요. 누렸어요. 그 비밀이 뭐냐? 하나님의 힘이요. 그 힘이 뭐냐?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능력을 힘입은 거예요. 하나님의 힘을 입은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랬어요. 이 힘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안 되세요? 이 능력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진짜 힘을 얻게 하는 겁니다. 이때 오는 것이 유일한 응답이 오는 거예요. 가장 힘없고 초라하고 배경이 없는 그들이 결국 어디까지 가냐? 로마까지 정복을 하잖아요. 313년에 로마가 완전히 그 앞에, 기독교 앞에 무릎을 꿇잖아요. 누구의 힘입니까? 하나님 주신 힘 얻으면 돼요. 이 힘을 진짜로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그러면 결론해야 합니다. 체질이 무슨 체질이느냐? 완전히 복음 체질이 되는 겁니다. 복음 체질이 되었다면 자연적으로 답 없는 사람들에게 답을 주는 거예요. 땅끝까지 증인 되리라 그랬어요. 그냥 되어지는 거예요. 복음 체질. 보세요. 이것은 복음의 능력을 아는 자들입니다. 아는 것만큼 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날마다 새로운 거예요. 똑같은 그리스도만 날마다 다른 거예요. 이 능력은 달라요. 똑같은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있지만 나타나는 능력은 달라요. 검도 예를 들어가지고 검도 할 적에 뭐 머리 머리 뭐 이렇게 팍 맨 해가지고 옆구리 옆구리 이렇게 <laughs> 하잖아요. 똑같은 그 훈련 계속 하는데 이거 초보자 한 거하고 10년 한 거하고 한 사람하고 달라요. 똑같은 창을 던지는데 힘없는 사람이 10m 던지는 거하고 정말 100m까지 던지는 사람하고 그 파워는 달라요. 10m 똑같이 맞출 수 있겠지요, 목표물. 근데 파워는 달라요. 능력이 달라요. 그래서 이 복음의 그리스도의 넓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죠? 제가 정말로 처음에 그리스도를 알고 났을 적에는 오직 그리스도예요. 어딜 가도 그리스도. 쓰는 게 뭐냐? 예수는 그리스도. 요즘에는 겨울이래야 뭐 눈도 잘 안 오는데 옛날에 눈 많이 왔잖아요. 그러면 하얀 눈 앞에다 예수는 그리스도 이렇게 쓰고 갔어요.
옛날에 팔달산 많이 올라다녔거든요. 거기 가서도 막 예수는 그리스도. 바다가 물이 쫙 왔다가 그냥 밀물 썰면서 나가잖아요. 이게 파도 치면은 바닷물을 탁 정리하잖아요. 그 모래사장을. 그러면 거기 가서 또 뜨는 게 예수는 그리스도. 쓰고 싶어요. 노트에다도 뭐 종이에다 뭐 예수는 그리스도. 왜? 내 인생의 답을 얻고 내가 과거에 저주 없는 재수 없는 인생에서 완전히 바뀌어버렸으니까. 전 재수 없는 인생이에요. 진짜로. 되는 일이 없으니까. 뭐든지 되는 일이 없어요. 근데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렸어요. 누가? 그리스도가. 나를 누가 이렇게 바꿨습니까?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이에요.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게 누굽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롭게 재창조 역사를 이루는 게 복음이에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누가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까? 이게 최고의 능력이에요. 인생을 바꾸고 변화시킬 수 있는 그 능력. 이 능력 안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이 복음을 통해서 진정한 힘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걸 하나님이 원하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약속한 거예요. 주겠다고. 그런데 준다는데 왜 못 받아요? 대구의 그 옛날에 이일양 목사님, 그 장애인이잖아요. 그 나병 때문에 완전히 눈도 완전히 이렇게 손가락도 막 없고 막 그래. 근데 그분이 목사할 때 그랬다잖아요. 연세 많으시니까 이 빙신들아 왜 준다는데 못 받나 그러던데. 힘. 제가 욕한 거 아니에요. <laughs> 그분이 그랬어요. 준다는데 못 받아요. 왜 힘이 필요합니까? 힘들으니까. 우리 여기 우리의 힘 가지고는 감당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 힘 주신다고 그랬어요. 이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이유가 뭐냐? 십자가를 지고 부활하신 이유가 뭐냐? 이 힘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주신 힘을 입 얻어야 모든 걸 할 수 있어요. 사람의 가져야 될 이 힘도 중요하지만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주신 이 힘과 이 능력이 필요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 자꾸 능력을 힘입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말씀을 들으니 힘이 난단 말이에요. 말씀이 안 들으면 그거 뭐가 뭔지도 모르잖아요.
오늘 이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약속된 말씀을 통해 아, 그렇구나. 그래, 힘이 나는 거지. 모르면 힘을 못 얻는 거예요. 그래서 이 힘을 계속 누리기 위해서 복음 체질이 되라는 겁니다. 그러면 돼요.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 임할 것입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성령은 여러분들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승리하고 하나님의 큰 응답을 누리는 그러한 복된 한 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참된 힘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주님께 나온 모든 백성들에게 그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능력으로 세상을 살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